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아이고 또.
안녕하세요. 연습 잘하고 계시죠?
헉, 쌤! 쌤 웬일이에요?
연습 농땡이 안 부리고 잘 하고 있는 거 맞죠?
아, 완전 살았어요, 살았어요, 당구장에서.
대박.
확실해요?
<laughs> 이제까지 계속 연습했어요.
테스트 해봐도 돼요? 네, 그럼 이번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저번에 배웠던 거
테스트요? 갑자기?
밀어치기랑 끌어치기랑 얇게치기 한번, 네,
치기, 끌어치기, 얇게 치기.
얇게치기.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신 있지요?
아,
화이팅!
일단 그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끌어치기 먼저 해볼까요? 공을 여기 놔두고
끌려오라고.
이거를 끌어서 말공 바로 맞추기.
아,
그럼 팁 좀 주세요.
배치해서 팁이요?
없어요, 그런 거.
아니, 어떻게?
팁이 있어요. 잘 쳐야 돼.
<laughs> 너무 갈수록 빡세진다.
아, 추워. 아, 추워.
기회는 두 번입니다.
오!
자, 일단 한번 실패.
그럼 더 내려와야 되니까. 알겠어요, 알겠어요. 두껍게.
오, 오,
저 늘었죠?
오, 엄청 늘었는데요?
진짜.
네.
연습 많이 했어요.
살았어요, 여기서?
오, 진짜 많이 늘었네요. 그럼 이제 다음
와. 다시 할 수 있어. 시은 할 수 있어.
릴렉스.
릴렉스. 하나, 둘, 셋.
우와, 이거 되게 아름다운데 뭔가 이게 뭐지?
오, 조금만 더 잘 부드럽게 밀면 되겠네요.
실패한 소리가 들리네? <laughs> 공이 멈춰있는 거는 너무 두께가 너무 잘 맞아서 100% 맞아서 그렇죠?
너무 두껍기도 하고 또 큐가 좀 덜 들어갔기 때문에 치고 멈췄기 때문에 그런 거.
큐가 좀 더 들어가야 된다.
멈춰. 더 쭉 밀고 들어가는.
큐가 들어가는 만큼 더 끌려와요.
하나, 둘.
오, 오.
그래도 확실히 안 맞았지만 끌려오는 게 저번보다 확실히 많이
그래도 끌어오는 게,
끌긴 끌었어요.
늘었네요. 그래도 일단 기본기가 좀 약해서 이렇게 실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여기 와서 기본기를 더 연습해야 돼요.
네.
<laughs>
그냥 이걸 공이라 생각을 하고 이제 공을 맞춘다 생각하고 상단, 중단, 하단을 자기가 번갈아 가면서 해보는 거죠.
그럼 끌어치기를 할 거니까 밑에를 주고
네.
와, 여기 다 그림으로 친절하게 그려져 있네, 당점이.
하나, 둘, 셋. 그렇죠.
더.
더 들어가야죠.
와.
더 깊이 쑥 부드럽게 넣을 수 있게.
네.
와.
네.
연습하고 있겠습니다.
네.
오, 열심히 하세요.
현씨 다음 단계로.
네. 아까보다 어려워지는 거예요?
네, 아까보다 거리가 더 멀어진 거죠.
부드럽게.
힘을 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세게 안 쳐도 자연스럽게 보고.
오, 가라! 가라! 맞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멀다고 해서 심리적으로 아, 머니까 강하게 쳐야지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서 더 안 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더 편하게 더 부드럽게 쳐줘요. 이럴 때. 이제 그만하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같이 해야죠.
네.
<laughs> 열심히 하고 있네.
이번에는 밀어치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처음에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셔가지고 긴장되네.
덜덜덜.
흰 공을 밀어서 바로 맞출 수 있게. 밀어치기 연습 안 한 것 같은데.
아니, 했어요.
<laughs> 마지막 기회인데.
어머. 어머, 잘 밀어지네. 자, 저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알아서 갈게요.
자, 이제 다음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많이 갔어요.
너무 많이 왼쪽이에요.
진짜 느낌적으로만 왼쪽. 오, 오.
나이스! 잘한다.
이제 연습하고 계셔야죠, 지금.
연습하세요,
아, 네.
네.
연습하세요.
다음, 더 멀리. 오. 진짜 많이 늘었네요, 확실히. 일로 오셔서.
저 가세요?
네, 이제 일단 이때까지 1대1이니까 마지막으로 얇게 치기로 승부를 내서 이긴 사람은 저랑 같이 퇴근하시는 거고, 진 사람은 네, 저기서 10,000번 연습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 외로웠어. 네. 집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진 사람은.
만 번?
네.
만 번?
이 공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와!
우와.
이 정도야 뭐 껌이지. 그만해, 해봐.
하나, 둘, 셋.
맞아버렸네.
확실히 결승전답게
껌이네.
맞아버렸네.
박빙.
그럼 좀 더 어렵게 놔주세요, 쌤.
좀 더 어렵게요?
네.
둘 다 못 칠 것 같은데, 그럼?
둘 다 독박이다.
<laughs> 둘 다 남아야 되는데, 둘 다 실패하면.
진짜요?
이 CCTV 다 있어요.
<laughs> 선생님 세고 계실 거예요, 만만.
네, 다 보고 있을 거예요.
지켜보고 있다.
왼쪽, 왼쪽.
오.
어머, 맞았어!
아, 이제
아. 근데 제 공 좀 먼 것 같아요, 아까보다. 아닌가?
똑같아. <laughs>
<laughs> 정확하신 분이셔.
혼자 남을 것이냐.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여기, 여기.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행이다. 아, 나 깜짝 놀랐어. 맞을 것 같았어.
아, 스트롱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